네, 오늘은 G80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고 설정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옵션은 원래 항상 있던 옵션인데요. 지금 이 3세대 들어와서는 물리적인 버튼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그 메뉴가 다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찾아서 하시면 되는데, 처음이 좀 어렵지 하시다 보면은 별거 아니라는 거 다 아시게 될 겁니다. 한번 해보면 처음에 이게 지금 기본 화면이에요. 기본 배경 화면이고 살짝 넘겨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설정 메뉴, 휴대폰에도 많이 비슷한 이 그림 보이시죠? 네, 요거 누르시면 바로 처음에 차량이 선택이 된 메뉴가 나오고요. 거기에서 여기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여기를 눌러주시면 세 가지의 설정 사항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사용 여부에 대해서, 두 번째 영상 조정, 세 번째 표시 정보, 뭘 표시할 거냐 보면은 지금은 이제 사용한다고 제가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딱 나와 있고요. 이걸 한번 꺼볼까요? 끄게 되면 네, 사라졌죠? 예, 사라졌습니다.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키고요. 킨 다음에 영상 조정 메뉴에 들어가면 세 가지가 있어요. 높이, 회전, 밝기. 높이는 지금 요 정도인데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인데, 네, 제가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올리면 올라가고 반대로 내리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내려가는 거 보이시나요? 네, 네네네, 내려가고 회전은 살짝 살짝 돌아가는 거예요. 살짝 살짝 핸들을 돌리듯이 많이는 변화가 없고요. 지금 회전은 정말 살짝 돌아가는 거고요. 다음 밝기도 한번 해보면 조금씩 조금씩 엄청난 밝기의 차이는 나진 않네요. 네, 그렇게 해서 영상 조정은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표시 정보를 한번 보시면 여러 가지 지금 5가지가 있는데요. 주행 경로 안내, 도로 교통 표지판 안내, 편의 정보, 후측방 경보, 라디오 비디오 정보인데 지금은 선택된 게 지금 예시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지금 선택된 대로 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요만큼이 표시가 된다. 제가 한번 하나 꺼볼까요? 주행 경로를 끄면 여기가 시커매지네요. 어두워지고 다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다 표시가 안 된다는 게 나오고요. 다시 한번 더 켜보면 네, 이런 식으로 미리 한번 이 화면에서 선택한 거, 설정한 대로 나오면 이렇게 나온다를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으실 것 같고요. 어디 메뉴에 들어가냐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정이라는 거. 이 메뉴에서 바로 설정, 이 설정에 들어가시면 아주 손쉽게 메뉴를 찾을 수 있다는 거. 그 이외의 메뉴도 한번 시간이 나실 때 한 번씩 눌러보시면 뭐 차량 제어하는데 각종 기능 옵션들 설정하는데 쉽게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해봤고요. 또 제가 해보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있으면 그때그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